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운동관리사를 위한 운동생리학, 어, 이번 네 번째 시간이죠. 어, 신경계 파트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제 근육이 신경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신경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야 이제 근육까지 신호가 전달이 돼서 근수축이 일어나는지 그 과정을 우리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일련의 과정 속에서 신경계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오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신경계의 기능이 뭐냐? 결국 우리가 어떤 자극에 반응을 하는 게 신경계의 기능이죠. 그래서 신체가 내부 및 외부 환경의 사건을 인지하고 이에 반응하는 수단이다. 그래서 그 촉각, 뭐 통증, 온도 변화, 화학적 자극을 감지할 수 있는 그 수용체가 환경 변화에 대한 이 정보를 누구한테 전달한다? 중추신경계, 뇌와 척수로 어, 전달을 하게 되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그 뇌랑 척수가 명령을 내리는 거죠. 그래서 불수의적 움직임, 아니면 뭐 호르몬을 분비해라, 아니면 뭐 이거는 경험이니까 뭐 기억에 저장해라, 뭐 이런 것들, 반응 패턴을 설정하고 학습하는 거, 음, 이런 이제 일련의 어떤 자극에 대한 반응들, 요게 이제 신경계의 어떤 기능이 되겠습니다. 어, 신경계의 이제 조직입니다. 어, 신경계를 일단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죠. 중추신경계랑 말초신경계로 나눌 수가 있고, 중추신경계는 우리 뇌와 척수가 이제 중추신경계가 됩니다. 어, 말초신경계는 다시 감각과 운동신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 감각은 감각기관, 그러니까 느끼는 거죠. 내가 감각을 어떤 감각을 느꼈으니까 이 느낀 감각을 다시 누구한테 전달한다? 뇌나 척수로 전달을 하잖아요. 어, 반응이 이렇게 전달이 되기 때문에 중앙으로 이렇게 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거는 구심성 섬유라고 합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운동 부분에는 체성신경과 자율신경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운동 부분 같은 경우는 자, 감각이 이제 왔고 그거를 구심성 섬유로 뇌한테 전달했죠. 그러면 이제 뇌랑 척수가 다시 반응을 하라고 근육한테 중앙에서 이제 뻗어 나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제 원심성 섬유라고 합니다. 원심성 섬유. 운동 부분은. 자, 체성신경은 이제 골격근, 우, 우리가 이제 그 수의근, 우리가 그 조절할 수 있는, 음, 의지에 따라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골격근에 이제 신경을 전달하는 거고, 자율신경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 그 자율적으로 조절할 수 없는 부분, 그러니까 지 맘대로 그냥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자기가 알아서 자율적으로 조절된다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평활근이나 불수의근, 그다음에 심장 근육 같은 것들 다 우리가 조절할 수 없잖아요. 심장을 멈출 수 없잖아요. 우리가 의지대로. 그렇기 때문에 음, 그런 것들에 이제 어, 신경을 전달하는 게 자율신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율신경에는 이제 그 종류가 뭐 교감신경계, 부교감신경계, 그 다음에 이제 내장신경계, 내장에 분포한 신경계들. 그래서 이렇게 어, 신경계의 조직을 어, 살펴봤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신경계를 배우려면 신경계의 기본 단위, 신경의 기본 단위를 알아야 되죠. 이게 뭐죠? 이제 뉴런이죠, 뉴런. 그래서 뉴런의 이제 구조를 한번 우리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런은 이렇게 생겼어요. 음, 이렇게 생겼다. 그래서 음, 이제 가운데에 요게 이제 세포체죠. 세포 몸집이 이렇게 세포체가 있고 가운데에 이제 핵이 있습니다. 그 세포체가 어떻게 생겼냐면 그 감각을 받아들일 수 있게 어떤 정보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수상돌기, 수상돌기가 이제 이렇게 뻗어져 있습니다. 받을 숫자를 쓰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곳이에요. 그래서 자극을 이제 여기서 받아들여서 요렇게 전달을 하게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축삭, 어, 축삭이라고 해서 축, 축삭이라고 해서 이게 소시지처럼 생긴 거, 어, 축삭을 감싸고 있는 게 이제 미엘린 수초, 미엘린 수초. 그래서 이 슈반세포라고 하죠. 그 슈반세포막을 구성하는 어떤 지질 단백질이고, 이게 이제 그 절연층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전기적 신호가 오면 여기에는 전기가 안 통해요. 어디만 통해? 여기 랑비의 결절. 그쵸? 그래서 여기로만 이제 이렇게 자극이 이렇게 왔으니까 여기서 이제 도약전도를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도약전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굉장히 빠르게 이제 신호를, 전기적 신호를 빠르게 팍팍팍 전달할 수 있는 거예요. 도약 전도를 해서 퐁퐁퐁퐁 뛰니까.